오늘은 장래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 장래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길고 길었던 민수기의 시간을 지나서 이제 우리는 시편으로 넘어왔습니다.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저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며 나아가시는, 특별히 새벽마다 경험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하는 자들에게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시편 73편입니다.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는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데요. 제가 어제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시편 73편 1절로 14절 말씀을 쭉 묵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설교 준비 중이세요? 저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억울한 일이 저에게 있는데 제 억울한 일 좀 한번 들어보실래요? 하면서 저에게 억울한 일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는 차근차근 그 사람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봤어요. 근데 그 사람의 이야기를 다 들어보니까 저도 한때 야, 나도 이런 고민했었는데, 나도 이런 억울함이 있었는데 라고 생각했던 고민이더라고요. 과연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네, 지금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저는 하나님을 정말 잘 믿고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저에게는 한 가지 신념, 아니 몇 가지 하나님을 믿으면서 가지고 있는 신념들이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었냐면, 첫 번째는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십니다 라는 그 신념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신념이냐면 하나님은 마음이 깨끗한 사람에게 선을 베풀어 주신다는 신념이에요. 저는 이런 신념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실한 하나님께 정말 사랑받기 위해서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어떻게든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짓는 그 죄를 멀리하기 위해서 무던히도 노력하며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아주 큰 시험이 있었지 뭐예요. 저는 이렇게 얘기했죠. 아, 왜요? 무슨 시험이었는데요? 어떤 일이 있었는데요? 아니 글쎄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또 얘기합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 믿지 않는 건 그렇다고 치는데 그 사람 어떤 나쁜 사람이길래 그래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나쁜 사람이냐면요 하면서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쭉 장황하게 늘어놓습니다. 그 사람은요, 교만이 하늘을 찔러요. 또 폭력을 옷처럼 항상 걸치고 다닌 사람이에요. 그리고 눈을 뜨면서 이리저리 다니면서 거만하기 짝이 없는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의 마음속에는 방탕함이 가득한 사람이고, 그리고 그 사람은 입만 열면 입만 열면 욕하고 남을 헐뜯고 악에 가득 찬 말을 하고 오만함이 가득한 말을 하고 입으로는 하나님이 없다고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말로는 이 땅에서 안 가본 적이 없을 정도로 나 우동 먹으러 저기 도쿄 갔다 왔잖아, 뭐 이런 <laughs> 그 단풍나무 보려고 캐나다 다녀왔잖아, 뭐 이러면서 뭐 입만 열면 거짓말, 막 거짓말, 거짓말이 가득한 사람뿐이에요. 목사님, 이런 정도면 진짜 나쁜 사람 아니에요? 제가 그분을 직접 만나보진 않아서 판단할 수 없지만 선생님이 지금 저에게 해준 말만 들어보고는 야, 참 그 사람 나쁜 사람 맞네요. 그런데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인 건 맞는데 선생님, 근데 왜 선생님은 시험에 들었다고 이야기하세요? 라고 제가 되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시험에 들었던 이유는 방금 말했던 그 나쁜 사람이 글쎄 잘 되는 꼴을 보니까 내 마음에 질투가 생기고 내 마음에 부러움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말했던 그 사람은 보통 사람들이 겪을 법한 고통이나 고난이나 재앙이라는 것이 그 사람 주변에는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항상 그 사람 볼 때마다 평안하고 잘 되고 그런 사람이 세상에서 인정받고 또 부를 쌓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의 시험이 훅 하니 들어오더라고요. 그에 반해 저는 어떤지 아세요? 저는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살려고 노력을 해요. 죄를 멀리하기 위해서 그토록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제 인생은 하루 종일 병들어 있고 아침마다 벌받는 느낌, 벌받는 마음으로 그렇게 눈만 뜨면 오늘도 하루가 시작됐어 라는 그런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있는데 말이에요. 그 사람 나쁜 사람은 정말 잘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하나님을 향한 신념 있잖아요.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시다, 하나님은 선한 사람을 사랑하신다 라는 그 신념이 와르르 다 무너지더라고요. 악인이 잘 되는 모습을 보니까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을 믿고 선하신 하나님을 위해서 정결하게 살아간 모든 것들이 다 헛일을 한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그분, 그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모두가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함께 읽었던 시편 73편 1절로 14절까지의 시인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마치 2025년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고민과 똑같습니다.
저도 한때는 시인의 고민을, 시인이 가졌던 그 고민을 했었고 또 마음 상해하고 있는 고민을 진지하게 했던 적이 있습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죄를 멀리하면서 열심 다해서 살아가고 노력하고 있는데 악인의 형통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 어느 누구도 주지 않은, 저에게 어떤 시험도 누가 주지 않았거든요. 누가 공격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그 악인의 형통한 모습을 보면서 누구도 주지 않았던 그 시험을 스스로 받고 그 시험에서 넘어져서 나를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면서까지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원망되기 시작하고, 하나님이 계시다면 정말 하나님을 잘 믿는 나에게 복을 주셔야지 왜 그 악인이 잘 되는 모습을 저에게 보게 하십니까? 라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분명히 여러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바라보고 부러워하는 굉장히 형통하고 잘 풀린다고 생각하는 악인도 그 나름의 고민과 걱정과 고난과 재앙이 그의 삶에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 요즘 SNS를 많이 하잖아요. 페이스북도 하고 인스타그램도 하고 많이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SNS에 자신의 잘된 얘기, 좋은 이야기, 즐거운 이야기들만 적어 놓습니다. 그 사람들의 좋은 면만 보여지는 게 그런 게시물들을 다 보면서 자신하고 이제 스스로를 비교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그것을 보고 있는 나 스스로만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점점 점점 그게 심해지면서 우울감이 생기고, 자존감은 그 사람의 잘 되는 모습만 바라보면서 자존감이 저하되고 결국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고 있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진 않습니까? 이 모습이 딱 오늘 시편 73편 1절로 14절까지에 나오는 시인의 모습 아닙니까? 요즘 날씨가 좋아서 밤하늘에 달이 굉장히 동그랗게 떠 있더라고요. 보면은 와, 진짜 예쁘다 라고 하면서 달을 보게 되는데, 달은 스스로 빛을 내는 그 발광체가 아니죠. 햇빛을 반사하는 반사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밤에 달을 아주 밝게 빛나는 달을 볼 수 있는 이유는 달 표면에 비춰진 그 햇빛을 통해서 아주 밝은 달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린 달을 생각할 때 어떤 이미지입니까? 달아 달아 밝은 달아 하면서 밝은 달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게 달의 전부는 아니에요. 밤하늘에 밝게 빛나는 달의 반대편은 어떻습니까? 아주 차갑고 어둡습니다.
이처럼 악인의 형통도 그 사람의 차갑고 어두운 반대편은 생각하지 않은 나만의 오해입니다. 결국 악인의 인생과 나의 인생을 놓고 보면 똑같다라는 거예요. 악인의 잘 되고 흥하고 부하고 돈도 잘 버는 것 같고 아무 걱정 없는 것 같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나와 그 사람은 똑같은 고민, 걱정, 어려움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악인과 나의 인생에서 크게 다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궁금하시죠? 하나님의 자녀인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학교에서 장래희망이 뭐야? 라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런 질문들을 받으면서 쭉 자라오죠. 교회에서도 물어보죠. 비전이라는 이름으로 장래희망을 쑥 바꿔서 너 비전이 뭐야? 라면서 결국은 장래희망을 물어봅니다. 끊임없는 질문들 가운데서 그 질문을 받으면서 자라옵니다. 그래서 습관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배운 대로 우리는 좋은 대학, 좋은 직장과 같이 인생에서의 성공만을 향해서 달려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나보다 조금 더 잘된 사람, 나보다 조금 더 좋은 직장을 가진 사람, 내 자녀보다 자녀들이 더 잘 풀린 사람들을 보면 시인의 고백처럼 어떻습니까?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럽질 뻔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닐 겁니다. 아무도 넘어뜨리고 아무도 미끄러뜨리지 않았는데도 그냥 내 스스로 넘어지고 미끄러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그 잘된 사람, 좋은 직장 가진 사람, 자녀가 잘 되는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라면 더 심각합니다. 넘어질 뻔, 미끄러질 뻔해서 끝나지 않고 넘어지고 미끄러져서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엉엉 울고 있는 사람들도 참 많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언제까지 이렇게 악인의 형통을 보면서 반복되는 절망과 어려움들 가운데 빠져 있어야 되는 걸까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결국 악인의 인생과 나의 인생을 두고 보면 똑같습니다. 그런데 악인과 나의 인생에서 크게 다른 것이 있다고 했어요. 무엇이 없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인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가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땅에서의 인생은 그들과 내가 크게 다를 것 없지만 죽음 이후에는 하늘과 땅 차이가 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들이 죽음 이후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나아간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몽골 선교사의 자녀로 서바이벌 음악 프로그램에 나와서 온 국민의 사랑을 받았던 악동 뮤지션이라는 팀이 있습니다. 그 중에 오빠가 이찬혁 씨인데요. 그 사람이 얼마 전에 발표한 노래를 듣다가 너무나 아름답고 좋아서 한참을 멍하니 그 노래를 듣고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노래 제목이 장래 희망입니다. 우리가 보통 묻는 장래 희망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장사 지내는 장래, 그 이후의 희망입니다. 그 노래에서 그 사람은 자신의 장례식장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노래 가사를 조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는 얼굴 다 모였네 여기에, 한 공간에 다 있는 게 신기해. 모르는 사람이 계속 우는데 누군지 기억이 안 나 미안해. 종종 상상했던 내 장례식장엔 축하와 환호성 또 박수 갈채가 있는 파티가 됐으면 했네. 왜냐면 난 천국에 있기 때문에. 오자마자 내 몸집에 서너 배 커다란 사자와 친구를 먹었네. 사자는 보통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땅 위에 단어들로 표현 못해 사진을 못 보내 아쉽네. 이런 가사를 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좋은 하나님을 만나 장래 이후에 큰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장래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악인이 어떻게 되든 그저 박수 쳐줄 여유가 있는 거예요. 어우, 잘 되는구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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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는구나 하면서 박수 쳐줄 여유. 그리고 그 사람이 잘 될 때마다, 악인이 잘 될 때마다 마음 아파줄 수 있는 여유. 왜? 그 사람에게 하나님 전해야 되는데, 내가 만난 그 하나님을 증거해야 되는데, 전해야 하는데 라면서 가슴 아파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여유. 비록 악인이 너무나 잘 돼가지고 좋은 거 사주고 뭐 돈으로 물질로는 전해줄 수 없지만 물질보다 더 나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 줄 수 있는 여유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음으로 영원한 나라, 그 천국을 향한 장래 희망을 가지고 기쁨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선물과 같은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장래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그간 이 땅의 악인의 형통을 바라보면서 그저 부러움의 질투심에 살아갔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을 향한 장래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새벽 예배 결단하고 주의 전에 나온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 기억해 주시고 간절히 드리는 기도 제목들마다 놀랍도록 응답하는 귀한 역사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들은 말씀과 여러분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주님 이름 한번 크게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